미군이 드론 살상 시스템으로 IS를 타겟으로 삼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 공군은 IS가 무기로 사용하는 작은 드론들에 맞설 수 있는 이스라엘 반 드론 장치에 150만 달러, 한화 약 150억 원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드론가드 시스템에는 드론 탐지 그리고 트래킹 알고리즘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는 또한 10에서 20km의 범위로부터 공중 표적을 탐지할 수 있는 3D 레이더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시스템이 적의 드론을 감지하면 이는 방해 전파를 발산하며 드론을 출발 지점으로 되돌려 보내거나 동작을 정지시켜 추락시킵니다. 이스라엘 항공우주 산업 측은 지난해 드론가드 시스템을 몇몇 고객들에게 판매한다고 말했으나 구매자의 상세 정보는 밝히지 않았습니다.